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 단원 일 차시 세자리수 곱하기 몇십을 계산해보는 공부 한번 해볼게요. 자, 먼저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귤이 한 상자에 백이십삼 개씩 들어있습니다. 스물 상자에 들어있는 귤은 모두 몇 개일까요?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한 상자에 백이십삼인데 스무 개가 있으니까 모두 몇 개일까요? 하면 이것을 스무 번 더하면 되잖아요. 맞죠? 그런데 우리가 똑같은 수를 계속 더하는 것은 곱하기로 나타낼 수 있죠. 그러면 식으로 나타내면 우리가 귤의 개수를 하려면 백이십삼 곱하기 이십을 하면 될 거예요. 이 식이 나오는 거 알겠나요? 자, 그러면 백이십삼 곱하기 이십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. 그러면 백이십삼, 이 상자 안에 백이십삼 개씩 들어있어요. 그래서 지금 상자가 스무 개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배웠을 때 이제 곱하기를 할 때는 이십을 어떻게 곱하냐 하는 거죠. 그러면 우선 요렇게 한번 계산해 볼게요. 그럼 백이십삼이 두 개니까 백이십삼 곱하기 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맞아요? 자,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묶인 게 몇 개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지금 이렇게 한 개죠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가 돼요. 맞아요? 그러면 백이십삼 곱하기 이를 열 번, 열 배 하면은 이 전체인 백이십삼 곱하기 이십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? 백이십삼 곱하기 이는 할 줄 알죠? 백이십삼 곱하기 이는 이백사십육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백사십육을 열 배 하면요. 어떻게 구하면 돼요, 여러분? 어떤 수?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 곱하기 십 하면 뒤에다가 열 배니까 영이 하나 있으니까 삼십. 사 곱하기 십 하면 영이 하나 있으니까 사십. 뒤에다가 영을 하나 붙여주면 되잖아요. 그러면 이백사십육이니까 이천사백육십 뒤에다가 영만 하나 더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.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나요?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백이십삼 곱하기 이가 뭐라고 했죠? 이백사십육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에서 이십이 됐으니까 열 배가 된 거예요. 곱하기 십. 그러면 답도 마찬가지로 열 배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백사십육에다가 영을 하나 더 붙여서 이천사백육십이 되는 거예요.
오른쪽도 세로셈도 보시면 우리가 삼, 이, 육, 이는 사, 이 해서 이렇게 쓰시고요. 자, 두 번째 거 쓰실 때도요. 여기 영이 있으니까 영을 내려서 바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를 삼에다가 곱해서 쓰고 이 곱해서 앞에 쓰고 일 곱해서 이렇게 앞에 이렇게 차례로 써주시면 이천사백육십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끝에 이렇게 영이 있으면 바로 영부터 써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 곱하는 방법이 뭐냐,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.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먼저 한 다음에 열 배를 해주시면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을 알 수 있는 거예요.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그러면 자, 선생님이랑 같이 세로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오백삼십칠 곱하기 이십이죠. 자, 이 영은 그대로 써주시고요. 열 배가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이를 이렇게 차례대로 곱하면 되죠. 일의 자리부터. 이, 칠, 십사. 일 올라가고요. 이, 삼은 육에다가 일 더하면 칠. 이, 오, 십. 그래서 답은 만 칠백사십이 나오는 거예요. 자, 여기도 여기 영이 있죠. 끝에 영을 써주시고 그 다음에 육으로 계산을 차례대로 하면 되죠. 차례대로 한 건 여기부터 바로 쓰셔야 돼요. 영, 그 다음 한 거 영, 그 다음 한 거 이십사. 그래서 이만 사천이 되겠어요. 다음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밑에 있는 영 있죠? 영은 그대로 써주시고요. 썼으니까 이제 사를 계산해야 되겠죠. 여기부터 차례대로 사, 영은 영. 여기 바로 쓰셔야 돼요. 사, 오, 이십이 올라가고 일, 사는 사 더하면 육. 그래서 답은 육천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색종이 한 상자에는 색종이가 이백오십칠 장 들어있습니다. 색종이 서른 상자에 들어있는 색종이는 모두 몇 장일까요? 우선 식이 뭘까요? 이백오십칠 곱하기 삼십이 되겠죠. 그럼 세로로 계산해 보면 이백오십칠 곱하기 삼십. 그럼 여기 있는 영은 그대로 영 써주시고요. 다음에 삼부터 계산하는 거는 여기다가 써주시면 되죠. 삼, 칠, 이십일, 오, 삼, 십오, 십칠, 이, 삼은 육 더하면 칠. 답은 칠천칠백십이고 몇 장입니까? 했으니까 장까지 붙여주셔야 됩니다. 자, 오늘 배운 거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우리가 이렇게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이렇게 되면은 세자리수 곱하기 몇, 삼을 먼저 계산하시고 여기서 삼에서 삼십까지 우리가 열 배 곱하기 십이 됐으니까 답도 곱하기 십을 해서 답이 칠천칠백십 이렇게 영만 하나 더 붙여주면 되죠. 이렇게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요, 세자리수 곱하기 몇십 몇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.